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의 제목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왕같은 제사장으로 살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왕같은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하시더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원하는 삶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향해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삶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기를 원하더라는 겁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우리조차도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이야기하기가 부담스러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 마치 하나님의 심판이 영원히 이르지 않을 것처럼 살고 있지 않냐 이런 얘기예요. 세상은요, 교회 밖에서는요, 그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들은요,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처럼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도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조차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심판이 영원히 이르지 않을 것처럼 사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문제죠. 세상은 죄와 어둠으로 가득했습니다. 과거로부터 현재 미래까지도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교회와 성도들까지도 그 세상의 물결에 휩싸여서 우리 안에 집단적인 이기주의가 들어왔고 교회 안에 개인주의가 들어왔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향락과 그리고 퇴폐적인 모습들이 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원인이 교회가 없어서 그랬을까요?
목사가 없기 때문일까요? 말씀이나 설교가 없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경건 서적이 없기 때문일까요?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말씀이 넘쳐나고 있어요. 많은 좋은 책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왜 죄악으로 가득 차고 있느냐? 예를 들면 건축가들이 교회를 짓기는 하지만 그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배드리지는 않습니다. 인쇄업자들이 많은 좋은 책들, 성경을 인쇄해내지만 그들이 그 책을, 성경을 읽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십니까? 오늘 성도들이 성경책을 들고는 있지만 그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말씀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지는 않아요. 오늘 그것이 이러한 현상, 이러한 죄악된 오늘 우리들의 이 현대 모습을 만들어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오늘 교회가 회복되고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 나의 영성이 회복되기 위해서는요, 이제 우리가 제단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제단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세상의 물결, 세상의 시류는 교회 안을 점령하게 돼 있어요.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깨어서 기도하지 않으면 교회는 있고 예배당은 있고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은 있어도 교회와 세상이 구별될 수 없어요. 기도라고 하는 해산의 수고가 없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낼 방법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은요, 기도하는 삶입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는 부흥을 불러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무릎으로 전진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요, 강한 교회입니다. 세상에서도 가장 강한 사람은 칼을 든 사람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가장 건강한 사람은 육신의 힘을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도의 손을 높이 들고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그 손을 들 수 있는 자가 진정한 건강한 사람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하는 삶은 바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변화의 모습을 우리에게 도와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려면 첫 번째, 우리 모두는 구원받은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다 아멘 하실 거예요. 근데요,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하지만 사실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흔들리는 사람들이 아직 많아요. 교회 안에도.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하지만요, 그 사람이 잘못한 것을 지적하면서 이래도 네가 구원받았냐고 그러면요, 구원받았다는 소리가 쑥 들어가요. 언제 구원받았는지 몰라요. 그런 구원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은요, 우리 모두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이 뭘 원하시냐면요, 아무도 누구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시고요, 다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에요. 오늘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은요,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무덤에서 사흘 만에 일어나게 하셨어요. 무엇을 위해서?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아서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오늘 각 사람 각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적인 구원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주님께서 그렇게 희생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속하셨습니다. 오늘 이것을 믿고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마음속에 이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나는 거룩한 성도라는 확신을 우리가 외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선언해야 됩니다. 나는 택함 받은 족속입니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인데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요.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고 그래서 사람들이 당신은 참 왕 같은 제사장이군요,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죠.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인데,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인데 왜 나한테 그렇게 해? 이러면은 이게 유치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한번 하기가 쉽지 않아요. 기회가 별로 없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종의 삶. 우리 말씀을 한 군데 먼저 참고하겠습니다. 사무엘상을 보겠어요. 사무엘상 15장 22절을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순종이 무엇보다 낫다 그래요? 제사보다 낫다 그래요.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은요, 순종하는 삶이에요. 내가 제사장인데 하면서 의시되고 뽐내는 것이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이 아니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서 그 일을 행하는, 순종하는 자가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과 싸울 때에 너는 나가서 전쟁할 때에 모든 우양과 모든 생명을 다 죽여라, 진멸하라고 그랬어요. 사울 왕이 나가서 전쟁에 승리하면서 돌아보니까 너무나도 살찌고 기름진 우양들이 있어. 그런 짐승들을 잘 챙겨가지고 왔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에게 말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사울 왕이 또 변명을 하는데 뭐라고 그래요? 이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랬을 때에 사무엘 선지자가 성령의 감동으로 사울 왕을 책망하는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이걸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야 될 것은 돈이 아니에요. 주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오늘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으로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하는 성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요. 하나님은 아는 것은 우리의 지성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요, 이 순종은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하나님이 살아가시기를 원하는데, 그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기 위해서 자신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헌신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은 우리가 짐승을 드리지 않잖아요. 오늘 산제사를 드리잖아요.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있는 오늘 나의 인격을 드릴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오늘 이런 왕 같은 제사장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해요. 오늘 이 세 번째 주제에 우리가 좀 더 말씀에 관심을 갖고 대하기를 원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참 우리가 다른 건 잘하는데 이거를 잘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교회가 예배는 잘 드리고 오늘 신학교에서 신학은 잘 가르치는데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 거룩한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것, 오늘 우리의 몸과 행실이 바르지 못한 것, 이것이 우리들이 풀어가야 될, 넘어야 될 숙제요, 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다 보면 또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하는 소리가 무엇인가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면 왜 너는 나만큼도 못 사느냐는 겁니다. 왜 너는 나만큼도 도덕적이지 못하고, 왜 너는 나만큼도 윤리적이지 못하고, 왜 너는 나만큼도 바르게 살지 못하느냐, 이거를 늘 우리가 지금 지적을 받고 있더라고요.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거지 같은 내 인생을 사셔서 왕자 같은 새로운 삶으로, 양자를 삼아서 우리에게 왕자 같은 삶으로 우리를 삶을 바꿔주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세상에 부정한 것들, 악한 것들, 잘못된 습관들을 끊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거룩하고 온전하신 성품을 닮아서 예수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의 길을 선택하셔야 됐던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죄의 문제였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그 끊을 수 없는 죄악의 끈을 끊어주시고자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치 않을지라도 육체가 연약하여 짓게 되는 그 모든 수많은 범죄들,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의 그 모든 잘못된 것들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대속적인 삶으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내가 씻는 씻김을 받는 삶으로 살아내지 않고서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나의 몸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나의 몸은, 과거의 나의 몸은 더럽고 추하고 흉악한 것을 담고 사는 그러한 그릇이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신 그 성전에 이제는 더 이상 세속적이고 더럽고 흉한 것을 담아서는 안 된다는 원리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는 과거에 세상에서 막 쓰임받던 그러한 용기, 기구, 그릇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전에서 거룩하게 구별함을 받아서 선택적으로 쓰임받는 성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임받는 그 성물에 무엇을 담아야 될지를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은 하찮은 삶이 아닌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은 세상과 구별된 삶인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자신의 몸을 내 맘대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무엇인가 하면 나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만 왕 같은 제사장이 아니라 이 옆에 계신 바로 이분도 누구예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내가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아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죄인, 내 옆에 있는 이 죄인도 나와 똑같이 예수의 피로 용서함 받고 사함 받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인정하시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왕 같은 제사장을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 왕 같은 제사장을 대하듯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돼요. 모든 성도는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존경해야 돼요. 여러분, 내가 다른 성도를 미워한다면 하나님께서 핏값을 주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진 그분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것은 그 사람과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를 왕 같은 존재로 바꿔주신 하나님과 관계를 분명하게 따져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먼저는 내가 스스로 내 몸이 하나님의 전인 것을 깨달아 알고요. 두 번째는 내 사랑하는 교우들도 하나님이 그 속에, 성령이 그 속에 계심으로 저가 거룩한 성전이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시라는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 모두는 이제 로마서 12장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처럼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우리들은요, 이 세상의 시류를 거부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말씀을 두 군데 참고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먼저 읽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 오늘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을 읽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오늘 내가 누구의 벗인지를 살펴야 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은 세상과 같이 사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성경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오직 하나님 그 한 분만을 주인으로 섬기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같이 내 마음에 담아둘 수 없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세상에 주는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겠으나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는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너희가 세상 가운데 살지라도 세상에 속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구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이 제사장은요, 성전에서 짐승을 잡던 삶이에요. 그러면서 그 피 흘림을 끊임없이 보는 삶이 제사장의 삶이에요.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짐승을 잡아서 피를 보지는 않지만 사실은 이 예배에도 피가 묻어 있는 거죠. 피 없는 예배는 없어요. 우리 눈으로 피를 보지 않는 것뿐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구약의 예배자들이 부러워요. 어떤 측면에서 부럽냐면 저들은 눈으로 내 눈앞에서 짐승이 죽는 걸 보면서 시청각적으로 아주 현장감 있게 내 죄를 봤어요. 내가 죄인이란 것을 인정하면서 짐승을 골라가지고 하나님 앞에 끌고 가고 거기서 직접 짐승이 죽고, 근데 짐승이 그냥 죽나요? 어느 짐승이 날 잡아 접수하는 짐승이 있겠어요? 발악을 하지. 그 끔찍한 현장을 내가 목격하면서 내가 저 짐승처럼 죽어야 되는데 이거를 사실적으로 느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부럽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요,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더 짐승을 잡는 것보다 더 우리의 가슴이 메어지는 제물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예요. 구약의 예배자들은 짐승을 잡았는데 오늘 나는요, 내 죄 때문에 예수를 잡아요. 그들은 짐승을 잡았는데요, 우리는 사람을 잡아요. 이래도 우리가 구약의 예배자를 부러워할 수는 없죠. 아, 그들은 쉽게 예수 믿었겠다. 그들은 쉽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겠다. 아, 그렇게 짐승이 죽는 걸 보니까 쉽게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은 얕은 생각이에요. 오늘 우리들 신약 이후로 모든 예배자들에게는 짐승을 죽이는 게 아니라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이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죄 없는 그분이 죽었단 말이에요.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자는 반드시 보혈을 지나야 만날 수 있어요. 똑같은 자리에서 예배를 하는데 누구는 하나님을 뵈었고 누구는 뵙지 못하고, 누구는 만나고 누구는 만나지 못하고, 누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드리고 누구는 사람 앞에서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이 중요한 중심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 보혈이 있는 거예요. 이 원리는 바뀌지 않았어요. 구약에서는 짐승의 피가 뿌려질 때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시은소 앞으로, 성소 앞으로 나갈 수 있었고요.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는 짐승의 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를 자신의 가슴에 자신의 죄에 묻히고 회개하고 거룩하다 인정을 받는 자만이 오늘 이 순간도 그 보혈이 내 죄를 사하는 것을 믿고 그 보혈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내 죄에 묻히는 자는 지금도 하나님을 배우는 거예요. 그 죄가 사함받는 것을 오늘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그 놀라운 현장이 우리 예배 가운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의 예배에는 피 흘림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피 흘림을 지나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왜 이렇게까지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 죄 없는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셨는가? 거지 같은 인생, 세상 것에 욕심 가지고 세상 것을 바라보며 세상에 채울 수 없는 욕망을 채워보겠다고 살았던 그 거지 깡통을 들고 살았던 우리들의 이 육체에 속한 인생을 이제는 거룩한 나라를 바라보도록, 이제는 너희가 저 거지 같은 삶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늘 그 피 흘리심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먼저는 내 자신을 축복하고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또 다른 왕 같은 제사장을 같이 한번 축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고백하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새롭게, 우리의 인생이 과거와는 전혀 다른 거지 인생에서 왕 같은 제사장 인생으로 바꿔 주실 것입니다.